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인사이트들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마감 시장이 없는 유일한 우리 crypto 시장이죠. 이 crypto 시장에 여러분들의 마감벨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크립토벨을 통해서 시장에서 도움되는 정보들 통해서 오늘 한 주 잘 마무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간밤 마감된 뉴욕 증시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혼조세로 마감한 양상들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우존스는 소폭 올라섰지만요. 나스닥과 S&P 500 지수는 하락했고요. 여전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힘을 못 쓰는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런 지수뿐만 아니라 투자 심리 역시도 위축되는 모습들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이 냉각된다라는 그러한 우려감들이 나왔는데 사실 우리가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연준이 현재는 고용지표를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시장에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되고 있고요. 국채금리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흐름들 이어져 오고 있는데 이와 관해서는 잠시 뒤에 크립토벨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는 소폭 올라서면서 살짝의 조정세를 받아가는 흐름이고요. 골드 같은 경우에는 연일 고점을 갱신하면서 고점 부근에서 계속돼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됐고요. 페드워치도 조금 보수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번에 금리 인하를 못할 수도 있다라는 여론들도 살짝 형성된 것으로 현재 파악되고 있습니다. 시장에 관한 거시적인 변수들 언제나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또 클로징 벨 바로 한번 살펴보면서 월가에서 핫했던 소식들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엔비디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 황 같은 경우에는 1,000억 달러 클럽에서 탈퇴됐다라는 그런 헤드라인이 걸렸었는데요. 100 billion 달러 클럽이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시가총액이 상당히 큰 기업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며칠 사이에 시가총액이 좀 급감을 하면서 엔비디아의 시총이 1,000억 달러 아래로 떨어졌고요. 이 젠슨 황 역시도 1,000억 달러 클럽에서 탈퇴됐다라는 안타까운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게다가 조금 더 악재라고 할 수 있는 반독점에 관한 소환장이 발부됐다라는 소식도 전해졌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엔비디아 측에서는 오보라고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증시 자체를 이끌었었던 AI의 랠리들이 이제는 한풀 꺾인 게 아니냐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제 AI뿐만 아니라 반도체 산업에 관한 전반적인 capa도 줄어들 것이다라는 보고서를 내놓은 만큼 앞으로 시장에서는 새로운 모멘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유동성이 좀 풍부해져야 그 유동성 자금들 역시 crypto 시장에 들어오게 될 텐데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뉴욕 증시마저도 힘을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crypto 시장까지는 자금이 크게 흘러오지는 않는 모습까지도 포착해 볼 수 있었던 그런 간밤이었던 것 같습니다. 관련한 내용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서 추가적인 내용들 저희와 함께 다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crypto 시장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크고 작은 뉴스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오늘 crypto 뉴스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해리스 후보자가 정치 후원회에서 암호화폐 후원을 허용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명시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상 해리스를 후원하는 암호화폐 친화론자가 있다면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일전에 트럼프는 암호화폐로 후원 자금을 상당히 많이 받았고 암호화폐 친화 대통령으로까지도 현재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시점인데, 이런 상황에서 해리스마저도 암호화폐를 통해서 본인을 후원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우리 업계에 있어서는 해리스와 트럼프 누가 당선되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시장이 흔들리기보다는 이 미국 정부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뒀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좀 긍정적인 뉴스로 해석해 볼 수 있겠고요. 관련한 세부적인 내용들 여전히 면밀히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속되는 정보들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뉴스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라고 외쳤던 트럼프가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일부를 공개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World River the Financial Project라고 해서 탈중앙화된 금융 시스템과 관련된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트럼프는 이를 암호화폐 프로젝트다라고 부르고 있기도 합니다. 그 프로젝트의 일부가 공개가 됐고 실제로 문서 자체도 양이 상당하다라고 하는데 본인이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 이와 관련한 프로젝트를 이끌어 나갈 것이다라는 의지도 표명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미국이 암호화폐 수도가 될 수 있을까요? 관련한 내용들도 계속 흥미롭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뉴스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미국의 국채 수익률 곡선이 일시적으로 정상화됐다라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가 좀 다양한 해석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잠시 뒤에 또 크립토벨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crypto 시장에 있었던 closing bell, 크립토벨 바로 한번 울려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뽑은 헤드라인은요. 비트코인 4년 주기는 죽었다라는 다소 의아스러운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 반감기 주기로 시장을 예측하기도 하고 그 주기를 토대로 투자를 진행하는 투자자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이러한 4년 사이클이 이제는 죽었다라는 그런 헤드라인이 걸렸던 이유들이 있습니다. 이 드 메이어라고 하는 암호화폐 분석가였는데요. 사실 이 반감기 이후의 성과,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고점을 찍어갔던 그러한 성과는 2016년도까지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2012년 반감기 이후에는 730% 비트코인이 상승했고요. 2016년도에는 10%, 2020년에는 22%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024년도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그만큼 시세 분출이 나오고 있지는 않죠. 이 부분에 관해서 사실상 채굴 보상이 줄어들었고 채굴 시장의 환경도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반감기 주기는 끝났고 다른 시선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분석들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2020년도에 22% 상승했던 부분들은 반감기에 관한 이슈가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에 관한 이슈들이었다라고 분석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반감기에 관한 패턴을 기대하기보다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시장을 분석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암호화폐, 비트코인에 관한 현물 ETF 승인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한 것이 반감기 주기를 앞당겼다라는 그러한 시선들도 있었는데요. 드 메이어는 이 부분에 관해서는 완벽히 틀렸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은 수요 주도적인 촉매였고 그리고 반감기에 관한 이슈는 공급 주도적인 촉매였기 때문에 다른 양상으로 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의 말에 따르면은 종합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에 관한 반감기 주기는 끝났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반감기 패턴에 관한 기대감보다는 조금 더 다른 시각에서 비트코인의 상승 주기들을 분석해봐야 하는 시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역시나 관련한 내용도 여러분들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서 시장에 관한 좋은 전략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글로벌 시가총액으로 넘어가 볼까요? 비트코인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저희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전히 비트코인은 10위에 랭킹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골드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고점 부근에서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불을 일제히 나타내면서 계속되는 시가총액 하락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자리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순위 변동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도 유동성이 좀 축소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요. 계속되는 흐름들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heatmap을 통해서 암호화폐 시세 저희와 함께 살펴보시죠. 네, 비트코인 시세입니다. 58,000달러 선으로 어제 이 시간 대비해서는 크게 변동성 없는 모습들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이더리움 시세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2,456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알트코인에 관한 흐름들도 보셔야겠죠. 솔라나 코인도 비교적 잠잠한 흐름이고요. 도지코인 역시나 시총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리플코인도 굳건하게 시총 상위 차지해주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조용했던 간밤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흐름까지 저희와 함께 살펴보셨고 저는 잠시 뒤에 2부에서 보다 자세한 내용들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코인 가자!
네, 오늘의 코인, 오늘은 크립토벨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마감이 없는 코인 시장, 저희와 함께 이번 주 마감 지어보시죠. 맺고 끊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시장에서 중요한 이슈들을 챙겨보시면서 다음 시장을 대비해보시는 전략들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들려드릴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숨가쁘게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저희가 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던 미국의 국채 수익률에 관한 그러한 이야기들 보여드릴 건데요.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뉴욕 증시에서 유명한 기자님께서 좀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특히나 연준에 관련된 정책들에 관해서 굉장히 유망한 기자님이시고 관련한 내용을 많이 설명을 해주셨던 그런 기자님의 내용들이었는데요. 일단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일시적으로 정상화되었다라는 소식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차트만 보셨을 때는 어떤 차트인지 조금 여러분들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우리가 국채 수익률이다라고 한다면 이제 채권이다라고 하는 것은 장기, 단기 채권들이 현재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채권이 뭐 시작됐던 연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부터 쭉 이어오고 있었던 거죠. 근데 우리가 항상 이제 금융시장에서 좀 불안감이다라고 이야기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이런 장단기 채권의 수익률이 역전이 되었다라는 부분들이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가까운 채권이 바로 2024년도에 시작됐던 채권이죠. 이걸 우리가 2년 만기 채권이다라고 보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사실 이 2년 만기 채권이 계속해서 장기 채권에 관한 이자율보다 좀 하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일 텐데, 최근 들어서는 이 부분이 처음으로 정상화됐다라고 합니다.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2022년 6월 달 이후에 처음으로 2년 국채 수익률을 상회했다라는 그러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정상화됐다라고 한다면은 긴 기간의 채권 수익률이 아주 짧은 기간의 채권 수익률을 상회해야 하는데 그게 계속되는 역전이 보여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이 채권 수익률이 살짝 내려오는 포지션이 보여지면서 10년물 국채 수익률 역시도 2년물 국채 수익률을 상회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을 CNBC에서도 간밤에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장단기 금리의 역전 현상 때문에 또 거시적인 경제 리스크들이 있다라고 항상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통계로 봤었을 때 수익률 곡선이 정상화가 됐다라는 것이 반드시 긍정적인 신호는 아니다라고 합니다. 어떤 한 보고서에 따르면요. 수익률 곡선은 대개 경기 침체가 되기 전에 정상화된다라고 합니다. 참 쉽게 이야기하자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계속해서 이상한 방향으로 계속되는 현상들이 지속이 되다가 이게 정상화되는 시점부터 실질적으로 금융시장이 굉장히 위축됐었던 그런 통계적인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이거를 좀 기뻐한다라기보다는 이제 보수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조금 더 대해야 한다라고 여러분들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 부분에 관해서 또 화요일에 나오는 전문가님과 함께 예전에 자세히 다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상 장단기 금리가 다시 정상화되는 순간부터 금융시장에서 걱정을 해야 한다라고 늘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시점이 지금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경기 침체를 나타내고 있기도 하고 또 9월달 워낙 약세장이 계속해서 시작이 됐었던 그러한 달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거시적인 변수들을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crypto 시장 자체만의 호재를 놓고 본다면은 다양한 재료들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금융시장 자체가 침체기이기 때문에 이 시장 역시도 힘을 못 받는 모습들이 많이 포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국채 수익률 정상화에 관해서는 지금 그 시점이 도래했다라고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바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정부에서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이 암호화폐를 금융자산으로 취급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보도가 coindesk를 통해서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암호화폐 자체를 금융자산으로 보지 않고 따로 세금을 매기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예전부터 친암호화폐, 일본 내에 있는 친암호화폐 단체들은 굉장히 이러한 스탠스가 잘못됐다, 과세를 많이 부과한다라는 이제 부정적인 의견들이 있었고 계속해서 일본 정부에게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암호화폐 자산에 관한 정확한 규제를 해달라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사실 구체화되어 가고 있고 법이 이제 발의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제 이게 금융자산으로 받아들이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일본 투자자들에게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본은 가장 높은 세율이 20%로 고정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암호화폐로 인해 벌어들인 수익으로 부과했던 세금보다 이게 금융자산으로 편입이 될 경우에 암호화폐 수익이 많은 그런 기업들이나 암호화폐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세율이 좀 적어지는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일본 정부에서 과연 이 법을 통과시킬지의 여부도 현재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러한 또 디지털 자산에 대한 국가 조세 제도를 개정하는 그러한 방안들은 일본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에서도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어떤 세제뿐만 아니라 정책적인 다양한 법들은 계속되는 발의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가 한 자산으로서 금융 자산으로서의 그 입지들을 계속해서 구축해가고 있는 시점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일본 정부에 관한 이야기들까지도 여러분들과 함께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또 지금까지 또 거시적인 문제들 그리고 이웃나라라고 하는 또 일본에 관한 암호화폐의 세제에 관한 이야기들까지도 같이 좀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조금 위축된 국면이 있기도 하지만은 일각에서는 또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다양한 움직임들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관해서 조금 더 신중하게 바라보면서 시장에 관한 다양한 전략들을 세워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전해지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또 얼마 전에 코인베이스의 보고서를 하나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기관 매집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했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록에서 굉장히 많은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다라는 소식들도 전해졌었고, 오히려 이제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좀 약세를 나타냈을 때 매집의 양을 늘려가는 형태를 보여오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최근에 이제 룩온체인이다라고 하는 이제 X에서 유명한 또 분석 계정인데요. 지갑 분석을 주로 하는 계정입니다. 그래서 지갑에 관해서 다양한 분석들을 하고 있는데 기관 매도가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그러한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갑의 동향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표시된 세프라고 하는 지갑 주인이 있습니다. 이 세프가 최근 들어서 바이낸스로 비트코인을 예치시키는 흐름들을 보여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매도 압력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자리 지킴이 굉장히 좀 중요해지는 시점이거든요. 근데 이 또 지갑 동향에 따르면은 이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세프가 8월 26일 이후에 무려 1억 8,200만 달러를 바이낸스에 유치했습니다. 1억 8,200만 달러에 해당하는 비트코인을 바이낸스 거래소에 예치를 했다라는 거는 사실상 매도의 의사로 보여진다라고 보면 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도 의사가 없을 때는 콜드 월렛이다라고 해서 거래를 하지 않는 개인 지갑으로 옮겨놓거나 이렇게 좀 깡깡 얼어있는 그 말 그대로 콜드 월렛에 넣어놓는 그런 흐름들이 있는데 이렇게 큰 또 양을 거래소로 보냈다라는 거는 사실상 매도를 나타내고요. 그러면 이 세프가 무엇이냐, 세프가 무엇이길래 우리가 이렇게 걱정을 하느냐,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릴게요.
셰프 같은 경우에는 기관 고객들의 디지털 자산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그 셰프 안에 많은 기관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기관이 하나하나 어떤 기관인지는 모르지만 이 셰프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그런 기관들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셰프가 바이낸스의 비트코인을 예치를 했다는 거는 셰프의 직접적인 고객인 기관들이 사실상 지금 시장에서 비트코인을 매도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셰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코인에 관한 물량도 계속해서 줄어가고 있고 최근 들어서 여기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그 양들 보이시죠? 최근 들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바이낸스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이동시키는 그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관 매도가 본격화되는 건 아닌가 그런 우려감들이 시장에 충분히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모든 기관이 팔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 셰프가 거래하고 있는 기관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기관인지까지는 우리가 정확히 파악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흔히 알고 있는 거대한 기관인지 아니면 좀 비교적 작은 기관인지에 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악재다라기보다는 지금 이 시점에서 매도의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 기관들도 존재한다라는 부분들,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지는 마지막 내용도 한번 살펴볼게요. 역시나 조금 안 좋은 내용들이 될 수 있을 텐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도 계속되는 유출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이었죠. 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관한 유입 유출량이 비트코인 가격과 굉장히 커플링되어가는 최근의 동향들까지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현물 ETF가 계속되는 유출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이 데이터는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보시면은 이제 2024년도 8월 달 들어서 여기 보시면은 계속되는 유출량들이 여러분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9월 달 들어서도 지금 유출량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출량들도 보셔야 될 것 같고 9월 달에 이제 어찌 보면 첫 거래일 날 유출량이 좀 상당히 좀 많았었고 총 2억 8,780만 달러의 유출을 기록했다라는 부분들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각각의 운용사마다의 유출량을 보면요. 사실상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좀 유출이 없었고 우리가 좀 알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GBTC 같은 경우에는 8월, 9월 들어서도 계속해서 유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이 부분에 관해서도 여러분들이 같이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의 수급적인 부분으로 보자면은 기관 매도도 좀 포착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 이와 같이 비트코인 현물 ETF도 계속되는 유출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 주체들이 조금은 또 사라지고 있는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인식들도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금융시장 자체가 유동성이 좀 축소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이 우리가 조금 더 뼈아프게 다가오는 거지 않을까 싶고요. 하지만 이 블랙록 자체에서는 이런 ETF에 관한 유출량이 크지는 않다라는 거, 하지만 또 다른 운용사에서는 계속되는 유출량을 좀 기록을 하고 있고요. 피델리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유출을 좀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아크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유출량들이 포착이 된다라는 부분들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블랙록은 최근 들어서 또 비트코인 매집에 관한 동향들도 일어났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비트코인 현물 ETF는 또 비트코인 가격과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유출량, 유입량 계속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이 운용하는 운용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있는 동향이 보이지 않다라는 건 또 시장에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혹시나 그런 부분이 포착이 된다면 또 저희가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시장에 관한 전략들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과 다양한 내용들을 함께 나눠봤는데요. 시장에 관한 거시적인 환경들이 조금은 침체되어 있다라는 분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도 좀 위축되는 국면이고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추가적인 모멘텀들도 사실상 좀 포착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좀 답답함이 있으셨을 것 같고요. 앞서서 오늘도 크립토벨로 또 4년 주기, 반감기 주기가 죽었다라는 또 암울한 뉴스도 전해드리게 됐는데 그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잘 버텨왔던 것처럼 앞으로의 crypto 시장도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잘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크립토벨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의 크립토벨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